할렐루야! 오늘은 에스겔서 6장 1절에서 14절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가장 큰 문제가 무엇일까 생각해보면 바로 우상숭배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당시 많은 산들에는 산당들이 지어져 있었는데요. 이스라엘 역사상 산당은 제사를 드리는 곳으로 사실 산당이라는 이름 자체가 부정적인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점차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상숭배의 장소로 산당이 변질되어졌고 그 안에 음란과 우상숭배의 장소로 변질되게 되어졌습니다. 대부분의 우상들은 산꼭대기에서 주로 산당을 지어졌는데요. 오늘날 우리에게 적용해 본다면 오늘날 우리가 산당은 무엇일까 생각해 봤을 때 아마 우리가 높이 쌓아 올리고 우리가 높아지고자 하는 명예나 재물이나 권력, 성욕, 자존심, 자녀 이 같은 우리가 높아지려 하는 그 모든 것들이 사실은 우상숭배와 산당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보다 높아지려는 우리의 교만함, 그것이 바로 우상인 것이죠. 나도 모르게 그것을 갈망하다 못해 그것을 숭배하게 되면 우상숭배와 다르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높은 산들을 향하여, 즉 우상들을 향하여 반드시 쓸어버린다고 선포합니다. 그리고 그 시체를 우상들 앞에 놓을 뿐만 아니라 그 뼈까지 흩으신다고 경고하시죠. 하나님이 참 잔인하게 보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단면만 보면 잔인한 하나님으로 보일 수 있는데요. 그러나 왜 하나님이 이렇게까지 우상 숭배하는 자들을 끔찍하게 심판하실까 묵상해 보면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되리라 믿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질투하신 하나님이라는 말로 표현을 하는데요. 그것이 꼭 틀린 말은 아니지만 꼭 맞는 말도 아닌 것 같습니다. 가장 궁극적인 목적은 여호와임을 알게 하기 위하여져서 심판하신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여기지 않고 다른 힘과 능력을 의지하는 것이 곧 우상숭배이며 하나님을 기만하는 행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회를 다니면서도 하나님이 아닌 다른 존재나 어떤 힘을 의지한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을 거부하는 행위인 것이죠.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그분을 두려워하고 거룩하게 여기며 그분이 나의 주인이시며 모든 만물의 주관자이심을 인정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나아가 그분과 연합하여 그분의 성품에 참여해야 한다라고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참여해야 한다라는 말 혹시 아시나요? 참여해야 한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성품을 내 삶 가운데 드러나게 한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을 존재론적으로 그냥 머리로 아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성품이 나의 말과 행동과 삶에 나타나야만 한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성품을 어떻게 배우고 드러낼 수 있을까요? 참 하나님이시며 참 아들이시며 참 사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 내 삶에 직접적으로 나타나게 하는 것이 바로 여호와를 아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삶이 곧 영적인 삶인 것이죠. 그렇다면 나는 하나님을 알기에 얼마나 힘쓰고 있는가, 이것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교회에 나와서 예배드리고 말씀을 안다고 하나님을 안다고 착각하는 사람들이 종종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은 날마다 그분을 찾고 삶의 중심에 두어야 함을 말하는 것입니다. 성경적 지식을 넘어서 인격적으로 하나님과 교제하고 그분과의 관계를 더욱더 돈독하게 만들어가는 것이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입니다. 우상숭배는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바라고 그것을 따르는 것이기에 하나님과 멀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우상숭배는 나에게 유익하다고 생각되지만 결국 나를 망치는 가장 빠른 지름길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상을 끊어버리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망하는 길로 달려가는 자들을 끊으심으로 이스라엘이라는 하나님의 나라를 살리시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몸에 암이 있는데 암이 불쌍하다고 내버려 둔다면 그것들도 세포인데 왜 죽이냐고 한다면 온 몸을 죽일 수밖에 없게 되겠죠. 우상숭배는 영적인 암과 같습니다. 아프고 힘들지만 잘라내야만 하는, 그래야 남은 생명을 지킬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생명을 살리시기 원하십니다. 8절에 보면 특별히 이방인들 중에 살아남은 자가 있게 할지라 하시면서 언약을 하시는데요. 결국 하나님의 목적은 멸망이 아니라 살리는 것이라는 것이 분명하게 드러나는 구절입니다. 또한 7절, 10절, 13절, 14절에 보면 여호와인 줄 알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저는 묵상하면서 이 한마디를 두 가지 의미로 묵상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내가 두려운 하나님이다. 내가 너를 살리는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두려우신 분이고 그리고 그분이 하시고자 하는 것들은 막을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두 번째는요, 사랑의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저는 묵상하게 되어졌습니다. 하나님은 남은 자들을 통하여서 이스라엘의 회복을 약속해 주시죠. 단순한 긍정적으로 잘 될 거야가 아니라 반드시 그렇게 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즉 이스라엘을 거룩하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마음인 것이죠. 죽는지도 모르고 우상 숭배하는 자들을 끊어내셔서 살리려는 주님의 사랑의 마음인 것입니다. 9절에 보면 결국 포로로 끌려간 그 고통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때로는 고난 중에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배우게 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똥인지 된장인지 먹어봐야 하는 안타까운 우리들의 미련함, 그것이 우리의 현실인 것이죠. 그래서 주님은 우리로 하여금 고통 가운데 있지만 깨닫게 하시는 것, 그래서 주님 안에 거하게 하는 것이 축복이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우상숭배하는 것은 죄를 짓는 것뿐만 아니라 결국 우리를 죽이는 것이기에 반드시 돌이키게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제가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고 생각하고 주목하는 것이 무엇인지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내가 생각하는 바로 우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이 주를 위한 것인지 묵상해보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우상숭배에 대해서 묵상했습니다. 하나님은 우상숭배에 대하여서 너무나 싫어하시고 그것이 우리를 죽이는 것이기에 반드시 제거해야만 하는 것으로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우리 안에 영적인 교만과 우상숭배가 있다면 끊어버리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주님을 인정하며 주님의 사랑하는 마음을 깨달아 돌이킬 수 있는 오늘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심에 감사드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